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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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어디 못 가. 좀 서운하다.
임신 축하합니다.
잘 잤어?
맛있다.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기분이 좋지 않은 자몽군. 뾰로퉁한 표정이 너무 귀엽습니다.
엄마 아빠랑 오늘 병원 갈 건데 하나도 관심이 없어요.
일찍 일어난 이유를 설명해주지만 영 관심이 없습니다.
왜? 왜? 어. 병원 괜찮아? 가도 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드님 기분도 좀 풀어드리고
아, 아,
아,
아.
밥투정하는 아드님을 위해
엄마가 먹여야겠구만.
치트키도 동원해봅니다.
어구, 잘 먹. 맛있지? 맛있지? 아. 헉, 맛있지? 엄청 맛있지? 아. 안녕.
밥 먹으면서도 틈틈이 개인기 연습도 해봅니다.
이렇게 해봐. 안녕. 맞아, 맞아. 안녕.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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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 손으로 하는 거잖아.
잼잼은 어려워서 손만 냅다 흔들어요.
잼, 잼, 잼. <laughs> 이게 다야. <laughs> 잘 못해. 아, 빨리 먹고 병원 가야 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지금 중요한 날이야.
중요한 날이래.
이렇게 아침부터 엄마가 서두르는 이유는 왠지 둘째가 생긴 것 같거든요.
둘째가 생긴다면 어떨 것 같아? 너무 빨리 생긴 것 같지 않아?
아니야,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그래?
어.
좋아, 가서 한번 보자고.
아니, 코끼리 아들 같은데.
걱정돼. 코끼리 아들?
코끼리 아니야. 코끼리 우리 집 아니야.
우리 집 아니래.
우리 집 아니야.
그럼 누구네 집이야?
어? 아니, 뭐, 여기 근방에 누군가 있겠지.
그래?
누구 하나 안 가졌겠어.
그런가? 누구 하나 안 가졌겠어, 뭐야?
어? 전 세계 인구, 어?
아무나 다 꺼주는 거야, 테무?
아.
편안하십니까?
엄마 아빠 쉰소리에도 평온하게 뒷자리를 지키는 자몽군입니다.
자몽군. 끄궁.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병원 도착. 주말이라 그런지 대기가 엄청 많았어요. 길어지는 대기에 자몽군 맘마도 한번 먹어주고요. 무사히 진료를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결과는요. 확인 못함.
오늘 못 봐서 좀 서운하지?
조금 아쉽긴 한데 오히려 잘 됐어.
왜?
2주 뒤에 가면 더 확실하게 볼 수 있잖아.
아, 진짜 근데 너무 걱정돼.
오히려 위로해주는 남편입니다.
혹시 막 기다려봐야지 뭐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니까.
음, 맞아. 오, 이거 되게 맛있다.
이따가 문자 준다 했거든? 나 그거 피 검사했잖아.
음, 음,
그래서 호르몬 수치가 높은지 낮은지 한 1시 넘어서 준다고 했어요.
음,
그때 한번 보자.
음.
그리고 며칠 뒤.
병원에서 보고 왔는데 5주차라고 합니다. 아직은 몇 밀이었지?
4.3mm.
4.3mm. <laughs> 자몽이의 동생이 생겼습니다.
그날 저녁.
동생 생겼어, 동생.
촛불은 처음 보는 아기 자몽이는 눈이 초롱합니다.
시작. 임신 축하합니다. 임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임신 축하합니다. 우! 불어야지. 다 같이. 일로와, 일로와. 해봐.
소소한 둘째 환영식이었습니다.
하나, 둘, 둘, 셋.
심장도 콩콩콩 잘 뛰고 있는 둘째 베리를 소개합니다.
언제 주무시냐고요?
그리고 그간 영상을 못 올린 이유.
엄마 입덧해서 힘들어. 위로해줘.
제가 입덧지옥에 빠져버렸기 때문입니다.
응!
그리고 엄마가 토하는 소리가 너무 웃긴
너.
효자 자몽군입니다.